콩팥병은 빨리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인을 빨리 교정하고 더 나빠지지 않도록 관리할 시간을 벌 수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증상이 없다고 스스로 판단하여 가볍게 생각하다가는 뒤늦게 발견되어서 치료할 여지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콩팥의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요독 증상이 발생한다면 몸속의 각 장기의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기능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콩팥의 기능을 대신할 수 있는 신대체요법이 필요한데요. 신대체요법에는 복막투석, 혈액투석, 그리고 콩팥 이식이 있습니다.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은 신대체요법 공동의사결정이라는 외래를 국내에서 가장 먼저 도입하여 활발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환자 한 분께 외래에서 15분의 시간을 배정해서 충분히 신대체요법의 장단점을 설명해 드리고요. 환자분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투석 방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투석과 이식은 새로운 생활 방식을 선택해서 시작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씩 적응해 가신다면 건강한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콩팥을 지키는 여러 가지 수칙들이 있습니다. 먼저 3고인데요. 고혈당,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혈증을 잘 조절해야 합니다. 콩팥병 환자 2명 중에 1명은 당뇨병이고요. 당뇨병 환자 3명 중에 1명은 콩팥병이 있습니다. 혈당을 정기적으로 측정하고 조절하는 것이 첫 번째로 중요합니다. 콩팥이 나빠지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압이 또 올라가면 콩팥이 다시 나빠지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가정혈압을 자주 측정해서 혈압을 확인하고 조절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콜레스테롤은 콩팥뿐만이 아니라 콩팥병의 합병증인 뇌졸중, 심근경색과도 연관되어 있어 필요하다면 약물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고 다음으로 소금, 운동, 술, 담배 습관이 중요합니다. 염분 섭취를 5에서 6g으로 줄이면 혈압, 부종, 단백뇨가 감소하고 콩팥, 심장, 뇌혈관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술, 담배는 혈관 건강을 위해 반드시 절주, 금연하시기 바랍니다. 또 적절한 체중을 유지할 필요가 있는데요. 비만은 콩팥도 뚱뚱하게 만들어서 단백뇨를 일으키고 대사장애를 일으키기 때문에 적절한 체중에 맞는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콩팥 기능이 30% 이하로 떨어진 만성콩팥병 4단계가 되면 식이조절이 더욱더 중요한데요. 특히 칼륨이 콩팥으로 잘 배출되지 않기 때문에 혈액 속 칼륨 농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칼륨이 들어간 과일을 적게 드시거나 물에 채소를 2시간 이상 담궈두고 먹으면서 칼륨 농도를 최대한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분 섭취는 상황에 따라 다양하기 때문에 구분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분 섭취를 많이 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다낭신, 결석, 요로 감염의 경우에는 수분 섭취를 늘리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갈증이 나거나 소변색이 진해질 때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갈증을 잘 못 느끼시는 어르신 분들이나 수분 손실이 예상되는 야외 활동을 계획하신다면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수분 섭취를 줄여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소변량이 없는 투석 환자, 그리고 저나트륨 혈증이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수분 섭취 과다가 오히려 수분 독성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수분 제한이 필요합니다. 일주일 동안 150분 정도의 꾸준한 운동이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갑자기 단시간에 과격한 운동을 하면 근육세포가 녹아서 콩팥에 손상을 주는 횡문근 융해증이라는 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처음 운동을 시작하신다면 가벼운 운동부터 서서히 늘려가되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꼭 필요한 약은 콩팥 기능에 맞게 복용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약은 콩팥을 통해 배설되기 때문에 불필요하거나 과다한 약은 오히려 콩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콩팥에 영향을 주는 대표적인 약물로 진통소염제, CT조영제, 항생제가 있는데요. 꼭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고 성분이 확인되지 않은 건강식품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 바랍니다. 만성 콩팥병은 치료한다고 해서 완전히 없어지는 병이 아닙니다. 콩팥병은 잘 다스리고 관리하는 병입니다. 정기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하고, 콩팥병이 발견되면 더 이상 나빠지지 않고 합병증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투석이나 이식이 필요한 단계가 되더라도 적절한 시기에 올바른 방법으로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풍부한 경험이 있는 의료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만성 콩팥병이라고 얘기를 들으시면 굉장히 두렵고 무섭고 또 불안하고 어렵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고 관리하시기 시작하면서 어렵게 느껴지는 콩팥병을 잘 이해하고 하나씩 잘 대처하는 방법을 함께 고민하신다면 충분히 콩팥에 대한 합병증을 줄이고 그러한 방법들을 찾으실 수 있도록 분당서울대학교 병원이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분당서울대학교병원 신장내과 김세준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